당신이 최고야. 당신이 최고야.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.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알았어. 당신이 내 가족이란 걸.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. 머리에서 발끝까지.
옆에 누구세요? 지금 그 백댄서예요? 어. 여기 뒤에 있는 백댄서예요?
여기는 여기 우리 같은 노래교실 회원이에요.
아.
여기도.
자, 계속.
예?
계속.
머리에서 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.
잠깐, 잠깐만. 어머님 옆에 백댄서가 표정이랑 더 감정이 더 좋아요. 한번 불러보세요, 일로 와서. 당신, 어? 같이 춤추면서. 어, 시.
아, 떨려.
어. 하나, 둘, 시작.
당신이 최고야. 당신이 최고야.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야. 당신을 처음 만난 순간 나는 나는.
자, 일단 합격. 일단 합격. 일단 합격이에요, 일단. 잘 놀아세요. 전화 막 움직이세요. 자, 알겠습니다. 다음번에 십오 번. 백댄서가 나올지.
안녕하십니까. 십오 번 김도경입니다. 저는 진아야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함께 즐겨주세요.
이것도 막 우리 박선희 친구가 칭찬해.
네. 아니, 아니, 아, 아, 네네네.
그 가방은 놔도 되는데.
아, 이거 제가 중요한 게 있어서요.
<laughs> 자, 진아야.
한때는 사랑했던 사람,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, 이제는 남이 되어. <laughs> 아니, 집중, 집중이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다시. 하나, 둘, 시작.
한때는 사랑했던 사람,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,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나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저, 어?
<laughs> 자, 다음 분.